티몬 위메프 사태로 일조 삼천억 원의 피해가 발생했고 판매업자, 소비자들의 많은 피해가 있었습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정산 기한을 단축해야 한다는 요구가 있었지만 공정위에서는 자율규제라고 하는 실효성 없는 대책으로 부실을 키웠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에 공정위도 대규모 유통업법 개정안을 통해서 판매대금 정산 기한을 구매 확정일로부터 이십 일 이내, 배송 완료일로부터는 이십칠 일 이내 한다는 방침을 밝힌 바 있습니다. 맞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공정위가 이 법안을 만들기 위해서 공청회를 하는 자료에도 보면 입점업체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구매 확정 열흘 안에 정산을 받아야 한다라는 의견을 냈습니다. 완전히 묵살당한 것인데요. 뿐만 아닙니다. 공정거래위원회 저희가 자료 제출받아가지고 확인한 내용인데요. 티몬 위메프를 제외하고는 거의 대부분 업체들은 구매 확정일로부터 삼 일, 일 일, 이 일 이렇습니다. 아닌 곳이 두 곳이 있는데 쿠팡과 무신사 정도입니다. 학계에서도 공정위가 내놓은 안이 현실보다 정산기간을 더 길게 설정한 것은 문제다. 소상공인연합회에서도 오히려 공정위가 거꾸로 가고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공정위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뭡니까, 위원장님?
어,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업체 중에 굉장히 단기로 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보다 조금 긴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업계 평균이 한 이십 일 정도 됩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업계의 부담 이런 걸 고려해서 계산했다는 이야기하고 군소 플랫폼을 포함해서 이십여 개 업체 정산 주기를 산술 평균을 냈다 이런 답을 저희한테 주셨더라고요. 그 이십여 개 플랫폼이 어딘지 그걸 좀 밝혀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자료는 안 주고 계세요. 그 자료 주실 수 있습니까?
어, 저희가 뭐,
저희한테 주신 열 개의 업체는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쿠팡, 무신사 이 두 군데 빼놓고는 거의 일 일에서 삼 일 안에 바로 정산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뭘 갖고 계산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이십 개 업체 달라고 했더니 그걸 안 주고 계세요. 어떻게 평균을 냈더니 구매 확정일로부터 이십 일 뒤에 결제하는 결과가 나왔습니까? 자료 주실 수 있어요?
저희가 뭐 말씀하신 조금 더 넓은 업체 대상으로 어, 관련해서 이제 저희가 이거 실태 조사하면서 사업자들이 영업비밀 이유로 저희에게 이제 어, 그걸 조금 어, 외부에 마-, 어, 오픈하지.
아, 자료 주실 수 있냐고요. 자료를 왜 못 주시냐는 거예요. 아니, 전체를 이십 일에 맞춰서 계약을 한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혜택을 보는 데는 쿠팡밖에 없어요. 저는 쿠팡 봐주기를 한 거 아니냐. 정책 결정 과정에 쿠팡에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쿠팡의 강한승 대표, 윤석열 대통령의 사법연수원 동기로 친분이 있다 이렇게 알려졌고, 지난번에 바이든 대통령 오 대 기업 회장들만 모시는 자리에 같이 초대를 했어요. 뿐만 아닙니다. 주요한 공정위 국장 과장 출신들이 쿠팡의 임원으로 갔어요. 이천이십 년도에는 경제정책국장이 사외이사로 영입이 됐고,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카르텔 총괄과장이 퇴직 후 사 개월 만에 전무로 영입이 됐어요. 사 개월 만에.
그 직전까지는 쿠팡을 감시하고 감독하던 사람이 쿠팡의 직원이 된 거예요. 뿐만 아닙니다. 최근에 공정위 직원이 쿠팡과 접촉하는 추세도 급증하고 있는데 이천이십 년까지는 순위도 없었는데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사십사 위 접촉해서 이 위로 오른 다음에 계속 순위가 이 위, 삼 위, 사 위를 하고 있는 상태이거든요. 사실상 공정위가 쿠팡에 막강한 영향력을 받고 있다고 보고 쿠팡 봐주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냐는 의심이 들지 않을 수 없는 상태입니다. 원래 공정위의 탄생 목적은 국민들의 편에서 국민들의 권익을 지키라고 존재하는 것인데 오히려 지금은 대기업이나 쿠팡 같은 강자들의 편에 서 있는 게 아니냐는 의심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저는 그래서 정산주기 다시 재검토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현재 되고 있는 것처럼 오 일 정도로 하시고 굳이 그걸 적용하셔야 되겠다고 하면 대기업부터 먼저 정산주기를 줄이고 그리고 중소기업들을 나중에 늘리는 방식으로 순차적으로 적용하는 방법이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대한 답변입니다.
예, 특정 기업을 고려해서 저희가 이십 일이라는 기준을 설정한 것은 아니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어, 입법 과정에서 의원님 말씀하신 부분 고려해서 저희도 뭐, 어, 잘 생각해 보겠습니다.
정산주기 계산은 업체 자료 공개하실 거죠?
의원님께 자료 보려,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정거래 위원장님.
네.
자료를 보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공정위가 어떻게 이렇게 일을 할 수가 있습니까? 공정위가 두 개의 그룹으로 나눴더라고요. A그룹은 매출 일조 원 이상, 수입 천억 원 이상의 그룹들로 나눴고 B그룹은 일조 원 미만, 수익 천억 원 미만의 업체로 구분을 했습니다. 주요한 업체들은 A그룹에 다 포함되어 있는데요. 기존의 A그룹에 포함되어 있는 스물아홉 곳 중에서 이미 열아홉 곳이 십 일 이내에 정산주기가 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제출한 법안대로 하면 이 열아홉 곳도 앞으로 이십 일 이내에 정산주기를 맞추게 돼 있어요. 그럼 이게 어떻게 개선입니까? 개악이지.
어, 저희가 이십 일이라고 해서 그 기존에 빠르게 정산하던 업체들이 이십 일로 늘릴 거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아, 그동안에는 규제가 없었으니까 그렇지만 규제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당연히 기업들이 그렇게 맞추게 되죠.
예. 네. 보고 있습니다.
산술 평균이라는 게 이런 게 적용이 되는 겁니까?
네.
스물아홉 개 기업 중에서 열아홉 개가 십 일 이내인데 그중에서 몇 개 육십 일이 가까운 업체, 오십 일이 넘는 업체 이걸 넣어가지고 평균을 내면 전체적으로 질이 나빠지는 거죠. 이게 어떻게 산술 평균이 가능한 사안입니까? 정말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티메프 사태를 겪어도 공정거래위원회가 아무것도 배우는 게 없습니까?
아, 그렇지 않습니다.
쿠팡, 쿠팡이 그렇게 무서워요?
예. 아, 무슨 말씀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 쿠팡 봐주자 정산주기를 억지로 이렇게 만든 거 아닙니까? 스물아홉 개 기업 중에서 열아홉 개가 십 일 이내로 돼 있습니다. 지금 이십 일 적용을 하게 되면 다 후퇴하게 되거든요. 그럼 전체적으로 다 나빠지는 거죠. 개악입니다. 개악. 이걸 어떻게 개선이라고 얘기합니까? 민간 업체들이 보면 정말 피를 토하고 쓰러질 일입니다. 이거. 정부가 국민을 대변해야지 기업을 대변해도 되겠습니까? 강한 기업을? 정신 좀 차리십시오, 위원장님.